안녕하세요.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안녕하세요. 어떤가요? <laughs> 정말 고생한 보람 있습니다. 고생한 티가 좀 나죠? 이제 완전히 어, 아래고 뭐고 없어요. 정말 버려진 만큼 그만큼 깨끗해졌어요. <laughs> 아, 이제 자리가 너무 많이 비어요. <laughs> 너무 많이 널널해져서 요 앞쪽 라인도 길게 요거, 어, 이 다이 하나, 하나 정도가 남아요. 다 비어있고 이렇게. 근데 이상한 현상이 일어났어요. 어, 제가 남들 작년 여름에 진짜 엄청나게 힘든, 그러니까 그동안 역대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 중에서 역대 작년 여름처럼 힘든 애가 없었다고 하잖아요. 작년 여름엔 진짜 완전 오리지널 베테랑들, 전문가들도 어마어마하게 다육이를 많이 죽였다고 할 정도로, 하물며 뭐 농장 사장님들까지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죽였다고 할 정도로 뭐 기후 때문이니까 정말 힘든 한 해였다고 할 때도 저는 정말 몇 개 안 죽었었거든요. 손꼽을 만큼 거의 별로 저는 피해도 없었고 죽이지도 않았었는데, 중요한 건 제가 지금 벌써부터 삶아지는 애가 있다는 게 저 충격이었어요. 저도 저렇게 앞뒤로 대형 이, 이 환풍기가 돌아가고 선풍기가 지금 다 돌아가고 있는데, 그런데도 저희는 밤마다 선선하거든요. 그냥 낮에만 벌써 이제 사실 낮에는 저희가 지금 온도가 엄청나게 올라가기는 해요. 보이, 여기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 사십 도까지도 올라가요. 사십 도까지도 올라가고 지금은 삼십이 도거든요. 지금은 삼십이 도인데 이게 나, 막 최고치 사십 도까지 올라가고 하우스 안에가 아무리 도, 뭐 틀어주고 돌려줘도 사십 도까지 올라가니 어쩌겠어요. 그냥 오히려 제가 밖에서 일할 때보다 하우스 안에서 일하는 게 낫다고 할 정도로 하우스가 더 시원하거든요. 그런데도 벌써 지금 삶아지는 애가 있어가지고 저는 물도 안 주잖아요, 자주. 그런데도 삶아져서 벌써 네 아이나 무너져서 그냥 쑥 푹싹 무너, 무너진 애들이 벌써 네 아이가 보이더라고요. 저는 작년 여름 내해도 다섯 아이도 안 보냈거든요. 남들은 그렇게 많이 뭐 보냈네, 뭐 저거 하네. 오죽하면 어떤 농장 사장님들은 거의 뭐 절반 이상을 뭐 보낸 아이들도 많다. 어떤 농장은 뭐 농장 전체가 거의 다 뭐 절망이다 이럴 정도로 작년 여름에 힘들었다고 하는데도 저는 아무 시랑 안 했다고 할 정도였는데 벌써 우리 집 애들이 이렇게 하나둘씩 무너지는 거 보고 저 깜짝 놀랐거든요. 정말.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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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일까? 왜 벌써 이렇게 무너질까? 근데 정말 이제 가면 갈수록 여름이 나기가 힘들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거 진짜 심각하구나. 우리 집에서 벌써 이렇게 무너질 정도면 저희 같은 경우는 크게 변화를 안 느낀다고 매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희는 뭐 비록 이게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창고시, 창고랑 같잖아요. 뭐, 해, 뭐 자외선 차단을 할 필요가 있기를 하나, 이거 해가 다 가려지니까. 그리고 겨울에도 그렇고 한여름에도 뭐 한여름에도 저희는 생장등을 켜야 되는 수준이니까. 어, 근데 이게 생장등이 왜 나갔지? 왜 안 들어왔지? <laughs> 이게 생장등이 지금 안 들어와 있네요. 아이고, 동생이 저기 버튼을, 동생이 아침에 출근하면서 이거 환풍기를 틀어, 틀어주고 가는데 저거 모르고 생장등 이거 설정 버튼을 끄고 갔나 봐요. <laughs> 메인 버튼을 얘가 내려버려 가지고 저 이거 작동 저거 할 줄 모르거든요. <laughs> 설정해 놓은 거를 타임을 맞춰 놓은 걸 얘가 그 메인 버튼을 내려놓고 가버렸, 가버렸나 봐요. 집단에는 저걸 킨다고 하는 게 왜 껐지? 얘가 정신이 나갔나? 그러는 바람에 이걸 다시 설정해야 돼서 저 할 줄 모르거든요. 동생이 <laughs> 설정해 준 거라서 동생 오면 하라고 해야 되나 봐요. 환장하겠네. <laughs> 그거 지금 봤어요. 낮에는 밝으니까 이게 들어왔는지 나갔는지도 모르고, 어머 이걸 언제 꺼놨대. <laughs> 여튼 이렇게 해서 애들 어 진짜 이제 하우스를 들어와도 어 여기 춤도 추겠어요. 봐요. <laughs> 발에 걸리는 것도 없고 너무 좋아요. 너무 신나서 여기도 이렇게 널널해요. 완전히 자리가 어찌나. 이제 제가 여기에 에오니움을 여기 일부러 여기에 놓는 이유는, 저는 사실 에오니움은 굳이 태, 어, 생장등 밑도 필요 없고 에오니움은 저는 반그늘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제가 그때 꽃빛다육 사장님하고도 얘기를 했지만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굳이 얘는 생장등 밑이나 오히려 노숙보다도 에오니움은 이렇게 반그늘에서 하는 게 훨씬 더 예쁘고 더 깨끗하고 더 좋은 것 같아요. 빛감을 내든지 요렇게 금을 봐도 보세요. 그러니까 그때 꽃빛 사장님도 말씀하시더라고요. 저희 에오니움이 색감이랑 일반적이질 않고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반그늘에서 에오니움을, 에오니움을 키운다. 하우스지만. 그러니까 훨씬 더 이쁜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제가 느끼거든요. 이게 허금이고, 허금이에요. 허금이 중에서도 진짜 빛, 빛감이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옥자랑, 아, 다 저쪽에 있구나. 그러니까 제가 봐도 이게 색감이 좀 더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에오니움은 이 반그늘이 훨씬 더 낫다고 생각하고, 제 판단이에요. <laughs> 그래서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에오니움 저는 더 추천해요. 그리고 훨씬 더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이 에오니움이 더 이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더 좋은 이유, 에오니움은 사실 하엽이 너무 많이 생기잖아요. 여기에 딱 앉은뱅이 의자 놓고 앉아서 하엽 뛰기가 완전히 꿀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너무 좋아요, 이 자리가. 그래서 저보고 왜 여기 있다 했냐. 그래서 어, 나 이 자리 완전 좋은데? 여기가 로얄석이라. 그리고 맨날 이거는 에오니엄은 진짜 수시로 계속 하엽 정리를 해줘야 하는데 그거 내렸다 들었다 어떻게 할 거냐고. 그냥 여기 앉아서 짬짬이 틈나는 대로 이렇게 하엽 정리 해주면 된다. 그래서 일부러 여기 있다 했다. 그랬더니 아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계속 수시로 여기서 에오니엄 하엽을 떼어주고 하려고, 어머 어떡해. <laughs> 창피해 죽겠네. 여기 <laughs> 안에 저도 모르게 저렇게 집어던져놔요. 여기 안에 잡초가 어마어마했었거든요. 주말에 여기 들어가서 기어 들어가서 이거를 잡초를 뽑, 뽑느라고 진짜 죽을 똥살똥 하고 있는데 동생이 그거 꼴보기 싫으니까 장에 나가자고 저 끌고 나간 거예요. <laughs> 일 못하게 하려고. <laughs> 그런다고 뭐 어차피 안 하나? 그 다음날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이거 저기 뭐야 다 했죠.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니까 또 저, 저도 모르게 이파리를 이렇게 잎장을 던지고 앉았잖아요. 저러고 던져만 놓으면 지가 알아서 저기서 잎꽂이가 되니까. 근데 그걸 왜 하냐고요. 그냥 제가 얘-, 말씀드렸잖아요. 번식을 위함이 아닌 그 꼬물꼬물 나오는 게 이뻐서 그 잠깐 즐기다가 살포시 버리면 되죠. <laughs> 그냥 저도 모르겠어요. 저 왜 이러는지. 그냥 그게 이뻐요. 그렇게 나올 때, 그 나올 때 그 모습이 이뻐서 그냥 저도 모르게 자꾸 이런 고약한 짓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는 그 하지 말아야지 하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안 되는데 정신이 좀 나가긴 한 것 같아요. 제가 봐도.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그래갖고 지금 얘가 제가 요즘에 진짜 재밌는 도전을 하고 있거든요. 이 에오니엄, 보통 사람들이 에오니엄은 잎꽂이를 할 생각을 안 하잖아요. 어, 누가, 누가 하셨던데? 어, 하도 많은 분 걸 보니까 헷갈린다. 어, 그분이, 아, 지금 갑자기 닉네임이 생각이 안 나네. 어, 그분이 하셨던데, 매금장미인가 뭔가 하셨더라고요. <laughs> 전화가 너무 씩씩하게 울려가지고. <laughs> 지금 폰 에이에스를 받았는데도 그래갖고 다른 전, 저기 제 폴드폰으로 찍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근데 매금장미 그 이거 잎꽂이를 하는 거 성공하는 걸 봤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다른 아이는 필요 없고 허금이랑 이런 아이들을 잎꽂이를 너무너무 궁금해서 하고 싶어서 도전을 해봤거든요. 근데 돼요. 그러니까 제가 왜 이거를 잎꽂이를 생각을 해봤냐면 너무너무 갖고 싶었던 아이들, 예를 들어 좀 그런 아이들, 보통 우리가 이 에오니엄은 다른 거는 잎꽂이를 생각하지만 에오니엄은 잎꽂이가 안 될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저부터도 에오니엄이 잎꽂이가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근데 어, 흑법사 잎이 하나가 떨어진 게 있었는데 걔가 잎꽂이가 돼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놀래서 어머, 이게 잎꽂이가 될 수도 있구나. 그게 되게 저한테는 정말 신선하게 다가왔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영상으로 남겨서 보여드린다고 그걸 영상을 찍어야지 그랬는데 양이들이 그 꽤 제법 흑법사가 컸어요. 그래서 이제 영상으로 남겨, 남겨야지 했는데 양이들이 그 화분을 다 뒤집어 엎어가지고 다 박살을 내놨어요. <laughs> 그러더니 걔가 지도새도 모르게 사라졌어요. <laughs> 정말 살 수가 없습니다, 저도. 그래서 그걸 못 남겼어요. 근데 제가 지금 이거를 도전을 하고 있는데 어디 갔지? 분명히 그저께 봤는데 순이 나오고 뿌리가 내리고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다른 거는 몰라도 어, 이 저기 뭐지? 허금이 잎꽂이를 도전 중입니다. 그래서 허금이 잎꽂이 성공을 해서 꼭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 팬덤이라든지 이런 고가 애들 있잖아요. 저런 아이들 잎꽂이 성공하면 그것도 대박일 것 같아요. 너무 재밌지 않나요? 제, 안 재밌나? <laughs> 모르겠어요. 그게 저는 이게 너무 재밌어요. 그냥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무슨 이걸 잎꽂이 해갖고 무슨 번식을 해서 팔 것도 아니고 얼마나 부자가 되겠다고 그런 건 절대 아니지만, 그 여기에서 왜 꼬물꼬물 자구가 나올 때 잎꽂이는 왜 해보, 해보신 분들은 그 맛에 하잖아요. 내가 이거를 해서 뭐, 어? 팔려고 번식을 해서 부자가 되겠다는 욕심은 단 일도 없잖아요. 정말 그 꼬물꼬물 나올 때 그 완전히 그 희열이라 그러나 정말 너무 너무 행복해요. 그 너무 이뻐서 진짜 사랑스럽잖아요. 얘 보세요. 얘, 얘 진짜 코딱지만 하던 애가 얘 꼬집기 해갖고 그때 그냥 틱 꽂아놓은 게 이렇게 지금 자구가, 아 근데 삼 두밖에 안 되네. 사 두, 아래 조그만 것까지 한 사 두. 그래도 그게 어디예요? 버려질 뻔한 애가 요렇게 외목대에서 사 두짜리가 된 거예요. 기특하죠? 이런 식으로 번식하면 진짜 금방 에오니옴 부자 되겠어요. 이 외두들도 이렇게 제가 그동안은 저는 이런 외두 부러지거나 뭐 이렇게 있으면 다 사, 그냥 농장 사장님 드리고, 자 번식하세요. 농장 사장님 보고 하나씩 하나씩 다 갖다, 갖다 드리기 바빴는데 요렇게 해보니까 이것도 재미가 은근히 쏠쏠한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이거 얼마나 이걸 또 느려, 느리려고 이거 재미 붙이면 안 되는데 <laughs> 그래도 요즘에 에오니옴 갖고 노는 거는 재밌어요. 이거는 그래도 할만한 것 같아요. 처음에 옛날 같았으면, 옛날에는 진짜 에오니옴 하엽 때문에 징글징글해서 별로였는데 모르겠어요. 얘네는 너무 이뻐서 그런지 하엽되는 것도 그냥 재밌어서 할만한 것 같아요. <laughs> 세상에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보이세요?
리톱스가 땅바닥에 굴러다녀요. 이게 말라 비틀어졌는데 살아있어요. 그래서 심어주려고. <laughs> 어, 어, 주저리 주저리 너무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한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다들 건강하세요. 여튼 이렇게 새 단장하고 나니까 이젠 정말 힐링한 시간만 남았습니다. 이제 방, 방역해주고 얘네들 올여름 이제 장마 이겨내기 위해서 싹 다 이제 방역만 해주고, 하엽 정리도 보시면 이제 깨끗하죠. 많이 깨끗해졌죠. 하엽 정리도 얼추 다 거의 다 이쪽 애들은 거의 다 해줬거든요. 이제 요쪽 국민이들만 찬찬히 하엽 정리 해주고 나서 이제 마지막 에오니움만 찬찬히 하나둘씩 이제 그때부터는 신선노름 한다 생각하고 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